자, 사 번. 어, A, B 두 신문사가 있는데, 어, 이 퍼센트 잉크가 번진 신문이 있대. 얘는 일 퍼센트. 알겠지? A 신문 오백 부 하고 B 신문 삼백 부가 섞여 있는 신문 더미에서 임의의 한 부의 신문을 샀는데 잉크가 번져 있을 때 조건부 확률이지? A 신문사에서 생산된 확률 구하래. 잉크가 번져 있을 때. 그러면 A 신문사고 잉크 번져 있고 B 신문사고 잉크 번져 있고 이럴 수 있는 거지? 그랬는데 그게 A 신문사인데 잉크 번진 확률 구해라 이거잖아. 맞아요? 그럼 A 신문사에는 오백 부 중에 잉크 번진 거 몇 개 있어? 이 퍼센트면 두 개 있네? 맞지? 얘는 영 점 삼 개 있는, 세 개 있는 거야, 세 개? 얘 열 개 있고. 맞아요? 그치? 그러니 A 신문사 잉크 번진 거, B 신문사 잉크 번진 거, 분의 십 이러면 되겠네. 이해돼요? 자, 하나를 뽑았을 때 잉크가 번졌다 이거잖아. 잉크가 번졌을 때. 그지? 그러니까 A 신문사 거고 잉크가 번진 거, B 신문사 거고 잉크가 번진 거. 조건을 분모에 깔아라 그랬지? 이해돼? 그때 분모에 한 교집합이 올라가는 거지. 됐어요? 음. 자, 그 다음에 칠 번. 디티는 올라갔어? 그날 본 거? 풀이는? 어?
네?
아, 그날 디티 같은 거 없었구나, 그지?
네.
자, 칠 번. 어느 양궁 선수가, 그죠? 십 점을 맞출 확률이 얼마래?
육십.
그럼 십분의 육이니까 오분의 삼인 거지, 확률이. 맞아?
네.
그지? 이 선수가 화살 몇 번 쐈어? 세 번 쐈는데 두 번 이상 맞으래지? 그럼 생각을 해봐. 야, 세 번 쐈는데 두 번 맞으래. 그 다음에 세 번 다 맞아도 되는 거지? 어? 그럼 세 번 다 맞는 건 되게 쉽지 않아? 여기도 맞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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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오분의 삼이 몇 번 있어? 세 번 있는 거지. 그럼 두 번 맞는 건 독립시행의 확률인 거지? 맞아? 그럼 이렇게는 십 점 맞고 얘는 아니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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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거 아니야? 맞지? 그럼 이때 확률은 오분의 삼의 몇 승? 제곱이고 오분의 이 일 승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이거 다 똑같잖아, 확률이. 그죠? 저런 게 몇 개 있어? 하면 세 가지 해주면 되는 거야? 세 가지? 세 개 있잖아, 세 개. 나열해보면. 근데 뭐 식으로 쓰자면 세 번 중에 두 번 뽑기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동그라미 들어갈 두 번 뽑기. 이해되죠? 얘랑 얘랑 더해주면 되겠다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팔 번. 몇 번?
알.
<clears throat> 팔 번.
팔 번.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 홀수의 눈이 나오면, 무슨 수의 눈이 나오면? 홀수의 눈이 나오면 동전을 몇 번 던져? 동전을 세 번 던진대. 짝수의 눈이 나오면, 무슨 눈이 나오면? 짝수의 눈이 나오면 동전을 몇 번 던져? 두 번 던진대. 알겠죠? 동전에 앞면이 한 번 나올 확률을 구해라. 앞면이 한 번. 나열해봐. 홀수가 동전을, 아니 주사위 홀수가 나오면 동전을 세 번 던지고 앞면이 한 번 나와라 이런 거지? 맞죠? 근데 짝수를 던지면 동전을 몇 번 던지고 두 번 던지고 앞면이 한 번 나와라 이거잖아. 이렇게 쓰고 나면 홀수 동전 홀 주사위를 던지고 나서 동전 던지는 거가 연이어 일어나잖아. 그럼 홀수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이야? 맞지? 그럼 곱해야지. 그 다음에 동전을 세 번 던진다. 앞면이 한 번 나오래. 그럼 세 번 중에 한 번 나와라. 앞면이. 맞아? 그럼 뒷면은 두 번 나와라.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니야? 동전을 세 번 던졌어. 세 번. 이해돼 안 돼? 그럼 앞면이 한 번 나오는 거니까 이런 게 몇 개 있어? 삼 씨 일 개 있는 거 아니야? 그지? 그럼 앞면 삼분의 일이고 뒷면은 삼분의, 야, 이분의 일이고 이것도 이분의 일 제곱인 거 아니야? 돼요? 그 다음에 짝수 나오면 짝수 나올 확률도 이분의 일이네? 동전 두 번 던졌잖아. 그럼 앞면 한 번 나오는 건 사분의 이지. 이 정도 금방 알잖아. 사분의 이지. 왜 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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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, T, H, T, T니까 그냥 사분의 이. 그죠? 둘이 더해버리면 되겠네? 이해돼? 이거 또는 이거잖아. 이, 이렇게 완료됐고 이렇게 완료되는 거니까 둘이 더하는 개념인 거지. 이해돼요? 안 돼요? 알겠지? 음. 자, 그 다음에 십 번. 얘 왜 안 와?
한 시간 한 시간 될 때 올 거예요.
그래? 자, 여기 A, 여기가 B. 자, 이렇게 있는데 삼 이하, 주사위를 던져서 삼 이하가 나오면 오른쪽으로 한 칸 간대? 그지? 사 또는 오가 나오면 왼쪽으로 한 칸 간대. 왼쪽으로. 육의 눈이 나오면 위로 한 칸 간대. 알겠어요? 위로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어떻게 하면 돼요? 이렇게 하면 되지 뭐. 몇 번 던진대? 그나저나 다섯 번 던져?
다섯
그럼 다섯 번 던져서 가보자. 지금 오른쪽 왼쪽 위로만 가지? 그럼 위로는 한 번 있어야 되겠네. 무조건 내려오지 못하니까. 그죠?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. 그러니까 얘가 세 개, 얘가 몇 번? 한 번 있으면 되는 거지 지금. 돼야 안 돼요? 맞아? 얘가 세 번, 얘가 한 번, 요거 한 번. 그러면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세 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? 이거 배열하는 가지수만큼 여기 도착하는 가지수 있어 없어? 배열하는 것만큼 있는 거지?
정의는 뭔 말인지 알아? 그죠? 그러면 이거 이렇게 나올 확률 삼 이하가 몇 번 나와야 돼? 어찌됐든 세 번 나와야지. 그죠? 그러면 이분의 일의 삼 승 인정해? 맞지? 그 다음에 얘는 삼분의 일이고 쟤는 얼마야? 육분의 일. 좀 이렇게 될 확률이 이건 거지? 그런데 모두 있다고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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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이거, 뭐 이런 것도 있는 거 아니야? 그 다음에 뭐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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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런 것도 있는 거 아니야? 이해됐네. 결국 그러니까 이거 나열하는 게 몇 가지 있냐 이거잖아. 확률은 다 똑같을 테니까, 그지? 그럼 곱하기 얼마? 오 팩 나누기 삼 팩 이러면 되겠네. 같은 것이 있는 순열. 이해돼야 안 돼요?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응용한 거지. 됐어? 됐어요? 이런 게 이만큼 있다고. 알겠지? 네, 끄세요. 아유, 간단하게 하나 끝냈네.